새벽 4시, 1억짜리 위약금? 아니면 금지된 욕망. 수연은 깊은 잠에서 깨어났다. 층간소음은 이제 일상이었지만 오늘따라 더욱 신경을 거슬리게 했다. 불안과 호기심이 뒤섞인 밤, 그녀는 마치 홀린 듯 복도로 나섰다. 수연의 시선은 복도 끝, 희미하게 열린 옆집 문에 닿았다. 그 틈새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빛, 그리고 그 어둠 속에 잠긴 한 남자, 정태훈의 그림자가 보였다. 그의 시선은 차가운 새벽 공기보다 더 날카롭게 수연을 꿰뚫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기다려왔다는 듯 그의 눈빛은 수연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욕망을 깨우는 듯했다. 수연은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옮겼다. 이끌리듯 운명처럼 그녀는 금지된 문 안으로 들어섰다. 희미한 달빛 아래 정태훈의 얼굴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다. 그의 입가에 걸린 희미한 미소는 마치 덫처럼 수연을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
태훈의 마지막 말이 끝나자
수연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했다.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며느리를 구박하는 시어머니의 이야기는 마치 칼날처럼 수연의 마음을 찔렀다. 몇 년 전 자신 역시 비슷한 상황에 놓였었기 때문이다. 남편은 그때 수연의 편이 되어 주기는커녕 오히려 침묵으로 일관했다. 그 기억이 되살아나면서 수연은 알 수 없는 분노와 슬픔에 휩싸였다. 태훈의 고백은 수연에게 단순한 동정심을 넘어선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게 만들었다. 정적이 흘렀다. 수연은 애써 감정을 추스리며 젖은 눈가를 훔쳤다. 그녀의 시선은 테이블 위에 놓인 차가운 커피잔에 머물렀다. 정말 힘드셨겠어요. 수연은 겨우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태훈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고독과 절망이 서려 있었다.
수연은 문득 남편에게 이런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은 적이 있었던가 자문했다. 결혼 생활 동안 쌓인 거리감이 두 사람 사이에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다. 어쩌면 그녀 역시 위로받고 싶었던 건지도 모른다. 커피 스푼이 테이블 아래로 툭 떨어졌다. 동시에 태훈과 수연의 손이 스치듯 닿았다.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하고 떨리는 기류가 흘렀다. 수연은 재빨리 손을 거두었지만 심장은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뛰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에 당황했지만 한편으로는 묘한 해방감을 느꼈다. 금지된 영역에 발을 들인 듯한 아찔함이 그녀를 사로잡았다. 주변은 조용했지만 수연에게는 마치 폭풍전야와 같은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 순간 수연은 깨달았다. 그녀는 남편에게서 찾지 못했던 위로를 지금 태훈에게서 찾고 있다는 것을. 수연은 태훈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연민일까? 아니면 다른 감정일까? 그녀는 태훈의 슬픔에 공감하며 동시에 자신의 외로움을 투영하고 있었다. 사회는 왜 여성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하는 걸까? 왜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받아야 하는 걸까? 수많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그녀는 이제껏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터져나오려는 것을 느꼈다. 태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죄송합니다. 너무 제 이야기만 했네요." 라고 말했다. 그의 얼굴에는 죄책감과 당혹감이 뒤섞여 있었다. 수연은 고개를 저으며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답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다. 두 사람 사이에 어색한 침묵이 이어지는 가운데 카페 밖에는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다. 빗소리는 점점 거세졌고 마치 수연의 불안한 마음을 대변하는 듯했다. 그녀는 젖은 창밖을 바라보며 앞으로 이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할 수 없었다.
짙은 어둠이 카페 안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수연은 태훈의 고백에 숨막히는 듯했다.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고 온몸의 감각이 깨어나는 듯했다. 결혼 후 잊고 지냈던 설렘, 아니 어쩌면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강렬한 감정이 그녀를 덮쳤다. 제가 좀 당황스러워서요. 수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말을 이었다. 태훈은 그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사무실 복도는 평소와 다름없이 분주했지만 수연에게는 모든 소리가 멈춘 듯 느껴졌다. 사람들의 웅성거림, 전화벨 소리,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 그 모든 소음이 배경음악처럼 희미하게 맴돌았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태훈의 목소리만이 선명하게 울리고 있었다. 햇살 아래 웃고 있는 모습에 반했다는 그의 고백은 수연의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욕망의 불씨를 지폈다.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남편에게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전부라고 믿었던 그녀에게 태훈의 존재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듯했다. 하지만 수연은 곧 현실의 무게에 짓눌렸다. 나는 유부녀인데. 며느리로서, 아내로서의 책임감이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다. 남편과 시댁 식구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감정에 휘말리고 있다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그녀의 마음은 격렬하게 요동쳤다. 마치 댐이 무너지기 직전의 위태로운 상황과 같았다. 과연 그녀는 이 감정을 억누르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금지된 사랑의 유혹에 굴복하게 될까? 며칠 후 수연은 태훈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다. 저녁 식사 괜찮으시다면요. 그녀의 손가락은 키보드 위에서 멈칫거렸지만 결국 전송 버튼을 눌렀다. 메시지를 보낸 후 수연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와 기대감, 그리고 죄책감에 휩싸였다. 그녀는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 그리고 그 결정은 그녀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을까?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채 그녀는 답장을 기다렸다. 늦은 저녁, 그녀의 핸드폰이 조용히 빛났다. 화면에는 단 한 글자. 네.
그 짧은 한마디가 수연의 메마른 일상에 거대한 파도를 일으킬 것을 그때는 짐작조차 하지 못했다.
수연은 정태훈의 경고가 귓가에 맴돌았지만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온몸의 감각이 마비되는 듯했다. 마치 맹수가 눈앞에 나타난 토끼처럼 그녀는 옴짝달싹할 수 없었다.
정말 이러면 안 돼요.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말을 뱉었지만 그녀의 눈은 이미 그에게 깊이 빠져 있었다. 창밖에는 늦은 밤의 어둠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고 방 안에는 희미한 스탠드 불빛만이 두 사람을 감싸고 있었다. 그녀의 저항은 마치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다. 정태훈의 눈빛은 맹렬한 불꽃처럼 그녀를 사로잡았고 그 안에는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갈망과 위험한 욕망이 뒤섞여 있었다. 그는 그녀의 뺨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속삭였다. 수연아, 너도 알고 있잖아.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원하는지. 그의 목소리는 낮고 끈적했지만 그녀의 심장을 격렬하게 뒤흔들었다. 마치 오래된 노래의 후렴구처럼 그 말들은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강렬한 파동을 일으켰다. 수연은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였다. 그는 그녀에게 있어서 금지된 열매와 같은 존재였다. 존경하는 선배이자 동시에 넘어서는 안 될 선. 하지만 그의 뜨거운 시선과 숨결이 그녀의 귓가에 닿을 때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을 감수할 수 있다는 위험한 생각에 사로잡혔다. 과연 그녀는 이 위험한 경계를 넘어설 수 있을까? 아니면 이 파멸적인 끌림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되찾을 수 있을까?
도시의 불빛은 밤에도 꺼지지 않고 밝게 빛나고 있었다. 마치 두 사람의 위태로운 관계를 비추는 듯했다. 수연은 정태훈의 손을 잡고 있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그녀의 마음은 폭풍전야처럼 불안하게 요동치고 있었다. 그는 그녀에게 있어서 구원일까? 아니면 깊은 수렁일까? 정태훈은 수연의 손을 더욱 꽉 잡으며 그녀를 자신의 품으로 끌어당겼다. 그의 따뜻한 체온이 그녀의 온몸을 감쌌고 그녀는 그의 품 안에서 깊은 숨을 내쉬었다. 마치 모든 것을 잊은 듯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겨 눈을 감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불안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곧 닥쳐올 폭풍을 예감하는 듯
고요한 침실문 앞
시간은 멈춘 듯했다. 숨소리마저 삼켜버린 정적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뗄 수 없었다. 그의 눈빛은 마치 깊은 늪처럼 그녀를 빨아들이고 있었고 그녀는 저항할 수 없다는 듯 점점 더 그에게 이끌렸다. 문고리를 잡은 그의 손이 희미하게 떨리는 것을 그녀는 알아챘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밤안, 달빛만이 희미하게 두 사람을 비추고 있었다. 옷깃 스치는 소리조차 크게 들리는 듯 그녀는 숨을 죽였다. 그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왔고 그의 손길이 그녀의 뺨에 닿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다. 오래도록 기다려온 순간, 혹은 금기된 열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을까. 그녀의 심장은 격렬하게 울렸고 이성이 마비되는 듯했다. 그들의 입술이 닿기 직전 그녀는 문득 망설였다. 이 순간을 후회하게 될까? 혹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는 욕망에 휩쓸리게 될까? 하지만 그의 눈빛은 그녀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는 듯 부드럽고 간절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잊은 듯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겼다.
그들의 밤은 깊어갈수록 더욱 뜨거워졌다. 단순한 육체적인 쾌락을 넘어선 영혼의 교감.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아픔을 나누는 듯한 격렬한 만남 속에서 그들은 위로받고 있었다. 새벽이 밝아올 무렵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겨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창밖에서 불어오는 새벽바람에 커튼이 흔들렸다. 그녀의 곁에서 그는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젯밤의 일들을 후회하고 있을까? 아니면 그녀와 함께한 미래를 꿈꾸고 있을까? 그의 복잡한 표정은 쉽게 읽을 수 없었다.
새벽 공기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수연은 떨리는 손으로 코트를 여몄다. 마치 그녀의 불안한 마음을 대변하는 듯 새벽거리는 적막하고 을씨년스러웠다. 숨소리조차 크게 들릴까 조심스러웠다. 그녀는 마치 금지된 열매를 맛본 이브처럼 죄책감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해방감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 수연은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다. 도시의 불빛들은 마치 비웃듯 밝게 빛나고 있었다. 그녀는 그 빛 속에서 자신의 어두운 비밀을 숨기려 애썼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낯설고 창백했다. 마치 다른 사람의 얼굴을 보는 듯했다. 그녀는 지금 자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정태훈의 괜찮아요 라는 말이 계속 맴돌았다. 그 말은 위로도 용서도 아닌 그저 함께 죄를 짊어지겠다는 동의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그 동의는 오히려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그와의 관계가 어디로 흘러갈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두려웠다. 단 한 번의 일탈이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숨이 막혔다.
수연은 자신의 감정을 애써 부정하려 했다. 그는 유부남이고 그녀는 그의 아내를 알고 있었다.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통제 불능 상태였다. 짜릿한 쾌감은 죄책감과 뒤섞여 더욱 강렬하게 그녀를 사로잡았다. 인간은 왜 금지된 것에 더욱 끌리는 것일까? 그녀는 그 이유를 알고 싶었지만 동시에 알고 싶지 않았다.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서자 따뜻하고 익숙한 공기가 그녀를 감쌌다. 하지만 그 따스함은 오히려 그녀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다. 그녀는 남편의 얼굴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다. 샤워를 하면서 뜨거운 물줄기에 몸을 맡겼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죄책감은 쉽게 씻겨 내려가지 않았다. 그녀는 앞으로 어떻게 이 감정을 숨기고 살아가야 할까? 수연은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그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수연은 현관문을 닫자마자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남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다정했지만 그 다름없음이 오히려 그녀를 벼랑 끝으로 떠미는 듯했다. 어디 갔다 왔어? 라는 질문은 단순한 안부 인사가 아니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그녀의 심장을 꿰뚫는 듯한 형언할 수 없는 불안감을 안겨주었다. 수연은 숨을 헐떡이면서 거짓말을 뱉어냈다. 친구를 만났다고. 갑자기 영화가 보고 싶어졌다고. 그녀의 거짓말은 텅 빈 메아리처럼 집안 곳곳에 울려 퍼졌다. 남편은 아무 의심 없이 그녀의 말을 믿는 듯 했지만 수연은 그의 눈빛 속에서 미묘한 변화를 감지했다. 그 변화는 마치 희미한 그림자처럼 짙어졌다 옅어졌다를 반복하며 그녀의 마음을 더욱 어지럽혔다. 평소 같았으면 남편의 따뜻한 품에 안겨 하루의 피로를 잊었을 테지만 지금은 그의 손길조차 두려웠다. 정태훈의 잔향이 그녀의 몸과 마음에 깊숙이 새겨져 남편에게 닿는 것조차 죄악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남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이 비밀을 영원히 가슴에 묻어야 할까? 수연은 차마 입을 뗄 수 없었다.
대신 그녀는 남편에게 다가가 조용히 그의 어깨에 기대었다. 남편은 그녀를 다정하게 안아주었다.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수연은 역설적으로 더욱 차가운 고독을 느꼈다. 그녀는 남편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어쩌면 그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인지도 모른다. 그녀의 삶은 과연 어디로 흘러갈 것인가? 남편의 품 안에서 수연은 깊은 심연 속으로 침잠해 들어갔다.
고요한 새벽.
수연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남편의 따뜻한 품 안에서도 그녀는 태훈의 잔상을 떨쳐낼 수 없었다. 그 밤 수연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닌 깊숙이 잠들어 있던 자신의 욕망과 마주했다. 진실은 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 수연은 흔들림 속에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했다. 억눌렀던 감정, 감춰왔던 욕망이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다. 어둠 속에서 피어난 꽃처럼 수연의 진실된 마음은 혼란 속에서 더욱 선명해졌다. 이제 그녀는 선택해야 한다. 과거의 그림자를 쫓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침묵은 금이 아니다. 때로는 진실의 무게다.